저 플레이팅 할 시간이 어딨어.
야, 나도 이건 안 하는데, 와.
아유. 입에 넣어, 그냥.
진짜로.
만드는 스티로폼에 있는 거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나 이 노래 법적으로 금지시켰으면 좋겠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 왜 안 알려줘요?
아, 블로그 좀 짠 거야.
아, 진짜.
이러면 조회수 500도 안 나와.
저게 뭐지? 나 아직도 모르겠어. 뭐야 저게 순대야? 아, 너만을 사랑해래.
아, 복분자 좋네. 너무 좋아요.
끝. 저 영어 왜 이렇게 빡치냐?
저런 것까지 영어로 써? 아니, 잘 유지하고 있네요.
저는 사는 공간이 막 너무 허름하고 그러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야외인데 청소까지?
저기만 데크만 해요.
저건 약간 니스를 칠해가지고 이렇게 좀 하면은.
아, 너무 좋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칠하려고요.
방수?
왜냐면 이제 비가 오고 하면은 저게 썩고 막 벌레 꼬인다고 DM을 엄청 받았거든요.
그렇지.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해서 이번에 칠할 생각입니다. 네, 일단 그 방송이 나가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던 <laughs> 관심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감사했고, 제가 그 원두 정보 드리겠다고 그 브이로그에 나갔잖아요.
예.
그래서 <laughs> 실제로 원두 뭐냐고 DM이 한 진짜 1,000개 정도 온 것 같아요.
1,000개요?
1,000개 어떻게 다 답을 해?
그냥 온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많이 왔어요.
이제 그거 슬슬 올릴 때 됐네. 일일이 대답 못 해드린 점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조만간 공구 진행할게요.
효소도 팔겠어 이제.
오, 부인의.
아찔하신데요?
아니, 어제 멱살 잡혔어.
저거도 공부하시나요?
배꼽 보이고
저렇게 벌려질 줄 몰랐네.
배꼽이 예쁜가 보다.
핸드폰 안 바꿨어요?
안돼, 안돼, 안돼.
아유, 지겨워, 아이.
아, 미쳐버려. 아.
네, 핸드폰이 그대로.
아하.
아니야, 저 또 깨진 감성이 있어.
아, 다친다니까.
감성이 있어.
다친다니까.
개불편한데 뭔 감성이야.
유리 박힌다니까.
그 실내 반지하에만 있다가 저렇게 아침 공기를 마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좋죠. 아유.
원래 이제 커피를 주방에서 이제 마셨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아침 햇살을 즐기면서 그 데크에서 마시고 있습니다.
아, 미세먼지 많지 않나 요즘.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던데?
제가 아직 요리를 시작을 안 해가지고
아, 아버지한테 받아오면 되죠 뭐.
지금 냉동식품에 머물러 있죠.
아유, 뭐 나도 갖고 있는 거야.
나도 저거 있지.
아, 있어.
나도 저거 있지.
아, 있어. 이게 있어요?
있지.
형, 저거 헤어스프레이 아니야?
아니야, 나 그때 그거 고구마 만들 때 샀어.
제 저 끼니 대신에 입에 뿌리고.
아, 향수 한번 뿌리고?
프로폴리스처럼.
야.
아이 배불러라.
뭐야 이거?
어?
와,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드시네.
근데 많이 드시네.
네 개면은.
모양이 중요해. 제 요즘에 주식인데 삼각김밥 구이입니다. 모든 면을 굽는 게 포인트거든요. 인내심을 가지고 모든 면을 구워야지만 가장 그 누룽지의 맛을 즐길 수 있다.
뭐해?
종이 호일까지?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뭐지?
왜?
종이에 호일 해가지고 삼각김밥처럼 먹으려고?
포장으로 싸놓고 먹을 때 다시 뜯으려고? 말도 안 돼.
아니, 아니지. 그런 사람이 어딨어.
아니 이유진은 그래. 내가 아는 이유진은 그래.
브이로그 감성이라니까 그게. 또 음악 나오면서 또 오늘은 삼각김밥을 먹어볼게요.
테라스 가가지고 또 이렇게 까고 앉아있는 거야, 이거를?
한 입 먹고 눈 감고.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어머 세상에나.
너무 예쁜데?
이거 약간 한강 재질인데 이거 지금.
외줄이야, 외줄.
그치, 한강 느낌 맞죠 이거?
외줄이야, 외줄.
완성.
그래, 케이스라도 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레비 나오신 분 아니세요?
어?
테레비 나오신 분 아니세요?
맞아요.
그죠, 그죠. 연예인 분 아드님이죠? 봤어요.
연예인분 아들 연예인입니다.
그때 TV에 나 혼자 산다에 나오신 거 봤어요. 지하방에 사시는 분.
네, 맞아요.
아이고, 다 보셨네.
지하방에 살고 있습니다.
네.
이거 깨졌거든요.
화장실에서 있는 거. 아, 유리. 그래도 안쓰러웠어.
안쓰러우셨어요?
안쓰러웠어요. 지금 뭐가 필요하신 거예요?
케이스를 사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케이스 사야 돼.
필름을 이제 와서 붙이는 게 소용 있을까요?
네, 있어요.
아, 진짜요?
있다고? 가루 가방 나오거든요. 요 뒤에를 살짝 붙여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서비스로.
그래, 뒤에 붙이고 케이스를 껴야 돼.
아, 유리가 더 이상 안 떨어지게.
감사합니다.
케이스를 투명으로 하시면 되나요?
그러면 그냥 아예 심플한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손님 말씀하시는 거.
젤리가 제일 나아.
저게 제일 나아.
그냥 한 방 해결됐어 지금.
참 너무 너무 친절하시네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게 27 있는데 그냥 안쓰러워서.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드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시네요, 진짜.
아유, 감사하죠.
이건 얼마예요?
그게 5,000원 돼요.
5,000원?
네, 이건 서비스로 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거 음료수 한 잔 드릴까?
음료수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공짜인데.
아니요, 저 아이고. 네, 그러면 이거.
어머머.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잘생겨야 돼.
그건 무슨 얘기야.
만두.
아, 여기 맛집이지.
아유, 응암동 미쳐버리겠네.
여기 골목 좋아요.
모르는 시장이 없어.
저 연예인들 좀 먹어야지. 그렇지.
아, 저 만두집 수증기 너무 좋아.
거의 미스터지 뭐. 얼마나 좋아. 얼굴 갖다 대. 나 가서 얼굴 갖다 대.
그 이비인후과에 비염 치료하는 거 있잖아, 그거. 입 나오는 거.
거기다가도 만두 향을 입혀야 돼.
아, 그럼. 단백질 들어오잖아.
맛도 안 나고 그냥.
그 고기만두, 김치만두 하나씩 주세요.
오, 김치만두.
갈비, 갈비다.
갈만.
드라마 맨날 보는데.
어머 어머.
삼남매요?
네.
이제 곧 끝나요.
이장우 회원님에 이어서 그냥.
주말 드라마 뭐 국룰이지.
이 앞전주에 했던 나 혼자 산다 봤는데.
아, 진짜요?
아빠랑 다 봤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네. 아이고.
찢자마자 하나 먹어. 입에 넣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제 만두에다 소주 한잔 하면 꿀잠이다 이게.
완전 꿀잠이지.
청춘 드라마의 끝판왕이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저녁을 준비합니다.
야, 이 청년 좀 보게.
저거 플레이팅 쉽지 않은데.
와.
저거 플레이팅 시간이 아유, 입에 넣어.
야, 나도 이건 안 하는데. 와.
그냥.
진짜로.
만두는 스티로폼에 있는 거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나 이 노래 법적으로 금지시켰으면 좋겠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 왜 안 알려줘요?
아, 저 이거 짠 거야.
아, 진짜.
이러면 조회수 500도 안 나와.
저게 뭐지? 나 아직도 모르겠어. 뭐야 저게 순대야?
저게 돼지꼬리입니다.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돼지꼬리는 미식가들의 끝이야, 끝.
돼지 꼬리가 있나?
형,
돼지꼬리 있잖아.
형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걸로 끝이 아니야.
아, 수박처럼?
약간 족발 같은 걸로 돼 있어.
맞아.
이게 끝이 아니야.
아유, 돼지는 꼬리까지 다 주고 가는구나.
대단한 친구야, 정말.
진짜 진짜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 진짜.
버릴 게 하나 없어. 하나 없어, 버릴 게.
아, 너만을 사랑해래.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게.
너무 맛있지, 뭐 말해 뭐해.
아, 볶음다 좋네. 너무 좋아요.
저 영어 왜 이렇게 빡치냐?
저런 것까지 영어로 써?
이거 뭐야?
테이블. 그냥 펴가지고 위에다 끼면 돼. 이거 하고
밖에서?
저 마당을 사용을 해야죠.
아, 이 감성.
아, 아니 요즘 너무 좋아. 날씨도 좋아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한 끼도 허투루 먹질 않네. 제대로 먹네.
저는 조금 뭔가 경선이한테 대접하고 싶었어요.
대접하고
이거는 사실 돼지꼬리야.
어? 아, 친구도 처음인가 보다.
처음이네.
이거 진짜 맛있거든.
아니,
한번 먹어봐. 너 이런 거 못 먹잖아.
말캉한 식감은 별로 안
아, 그럼 저거 이해해. 저거 이해해.
닭발, 개불, 족발도 그 족같이 생긴, 약간 족처럼 생긴 거는 진짜 못 먹고.
저는 어쨌든 뭔가 체험해주고 시켜주고 싶은데 그래도 안 먹으면 만두를 주려고.
아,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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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불만 입히면 돼.
그래서 털 아니야?
아니, 털이 없어, 털이.
이런 거 잘 못 먹는 친구들이 의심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한번 맛들이면 못 헤어나와.
야, 너가 한 거니까.
뼈를 응.
꼬리인 거잖아, 이게 꼬리뼈고.
뼈를 입안에서 발골을 해서 뼈만 안 먹으면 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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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꼬리로 생각 안 하면 돼.
갈게. 갈게.
괜찮긴 한 것 같아.
오, 다행이네.
괜찮지?
고소하네.
쫀득하고. 내가 이런 부속을 좋아하니까.
아, 맛있겠다.
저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괜찮은데?
괜찮지? 그래. 괜찮다니까? 자, 그리고 진짜 필살기는 이거야.
얼음.
이게 무슨 클럽에서 시그니처 그걸로 파는 칵테일이래.
불.
그러니까 동양과 서양의 만남인 거야. 친구한테 배워왔거든. 일단 동양의 복분자를 넣어. 그다음에 이제 서양.
서양의 포도야?
서양의 포도.
아, 복분포.
안에 근데 진짜 진짜.
아, 근데 이건 맛있겠다. 둘 다 포도과 아니야?
달달하니까.
서양 포도와 동양의 포도.
아,
뭐야?
조명인데.
이건 뭐야?
어디서 사? 이유진 조명 찍으면 돼?
그래서 그냥.
이거 알고 보니까 이거 근검재료 아니고 한 6억 쓴 거 아니야?
저거 1,000원이야, 1,000원.
와서.
아, 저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죠.
정성 있지.
감동인데?
그치. 자.
아유.
수고했다.
고생했다. 아.
수고했다.
저거 진짜 저거 피곤할 때 먹으면 짝.
야, 이게 땀 흘리고 일한 다음에.
아주 쨍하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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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좋다. 좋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니, 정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거의 빈속이었는데 저렇게 들어간 거잖아요.
아, 그쵸.
이게 이제 혈관을 타고 흐른다고.
아, 너무 좋다.
어우.
저기 나온다니까, 저런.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지?
아, 조금 입금해줬어.
입금해줬어? 형 얼마 줬냐?
일단.
일당 보자, 일당 보자.
아, 예.
너무 많이 줬어.
진짜?
오. 13만 원?
그러니까 나 13만 원, 너 13만 원.
인당 13만 원.
와, 많이 주셨다.
경선아, 유진아 오늘 수고했고 일당 13씩 해서 유진이 거까지 26 보냈어.
생각보다 좀 주셨네.
많이 줬어.
그러네.
감사하다고 전해드려야겠다.
고맙네.
그래서 요즘 오디션 뭐 있지?
드라마 하나는 기다리고 있고 그때 너랑 같이 준비했던 거 영화 최종에서 그건 안 됐어.
안 됐어?
응.
아, 그거 잘 봤잖아.
40분 봤어 오디션도.
되게 가능성 있었다는 얘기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나도 된 줄 알았어. 네가 하도 잘 봤다고 그러길래.
근데 이제 익숙해.
그럼 아니 당연히 이제 수백 번 중에 하나야. 수백 번 떨어지고 그 중에 하나지 뭐. 사실 오디션이라는 게 이제 예측할 수가 없어요. 저도 뭔가 아 이건 진짜 되겠다 싶은 거가 떨어질 때가 있고.
나도 많이 거절당해요. 이 MBC가 제일 많이 거절했잖아.
아, 그래요?
MBC 올 때마다 가슴 두근두근해. 최종에서 두 번 떨어졌어 나를.
근데 그 MBC에서 대상을 받네.
그거는 두 번 떨어뜨리고 두 번 받았네.
아, 그럼 됐네. 이제 잊어요.
네.
내 MBC 게시판에 얼마나 악플을 썼는데.
저는 생각해보면 저 네이버 사수했거든요. 와, 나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웹툰.
진짜 막 미치기 직전이었어요. 3년, 4년 정도?
꽤 길구나.
근데 그때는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그때 이제
나랑 똑같네.
그래, 그럴 때가 있지.
미술학원 알바하면서 오히려 그게 약이 된 거야.
맞아.
요즘에는 뭐 엔딩 크레딧만 봐. 캐스팅을 어디에서 했는지 회사가 나오더라고. 다 나오잖아. 직접 메일 주소를 알아내서 그냥 뭐 하는 거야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뭐 배우 유경선입니다.
그렇게 해서 유니콘 한 거잖아.
나 혼자 회사 없이 할 때 아티스트들한테 너무 작업을 같이 해보고 싶다. 메일을 보내도 아무도 안 읽는 거야.
읽질 않지.
그래갖고 주변 친한 사람들한테 다 보냈어. 그 아티스트의 뭘 담당한 사람들한테 다 보냈어. 그랬더니 이제 도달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뭐든지 일단은 뭔가 그러니까 현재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중요해. 너무 잘하고 있고 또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잘 되면 나 버리지 말고. 저희가 근데 저런 시간을 통해 많이 서로 좀 단단해져가지고.
나는 저 시간 이제 좀 그리워질 때도 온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 좋겠어요.
아, 그런 날이 오면 진짜.
그럼 아, 그렇게 돼. 근데
사실 옛날에는 뭔가 작품이 끝나거나 전 사실 쉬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아무래도 젊은 배우들이 다 그럴 거예요. 계속 일 욕심도 많고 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어제 작품이 끝났기 때문에 기약 없는 또 이제 쉬는 이 시간의 시작이거든요. 이 시작에 맞게 되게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일하러 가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
내가 자취를 처음 하잖아. 근데 옆집에 친구가 산다는 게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어쨌든 수고했다. 자, 막잔! 자,
응원해.
나도 응원해.